노안이란? 나이가 들면 눈에도 노화 현상이 나타납니다. 40대 중반이 넘어가면서 수정체가 노화로 인해 딱딱해지고 탄력성이 떨어지게 되면서 초점을 조절하는 능력이 떨어져 가까운 거리가 잘 안 보이며 가까운 곳, 먼 곳을 교대로 주시할 경우 초점 전환이 늦어지는 현상을 노안이라고 합니다. 그렇다면 나도 노안일까? 다음 문항들로 자가진단을 해보겠습니다. 평소 휴대전화 버튼이나 문자 메시지를 맨눈으로 확인하기 어렵다. 먼 곳과 가까운 곳을 교대로 볼 때 초점 전환이 늦어진다. 평소 독서 시 빨리 잠이 온다. 평소 근거리 작업 시 두통이 나타난다. 세밀한 작업을 하다가 실수하는 경우가 많다. 안개가 낀 것처럼 눈앞이 뿌옇게 변해 눈을 자주 비빈다. 나이에 비해 미간과 이마 주름이 심하다. 훤한 곳보다 어두운 곳에서 이런 증상이 더 심하다. 문항 중 3개 이상의 증상이 있으시면 노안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.